자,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번 기도 제목을 따라 하실까요? 현재 상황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는 영적인 눈과 믿음을 주소서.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 기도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오늘도 직장에서 또 세상에서 승리하는 영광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같은 사건이라도 사람들이 보는 시각이 다르죠? 그래서 그 사건을 보고 해석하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의 삶의 질이 달라져요. 오늘 본문에 보면 애굽에서 요셉의 형들에게 일어난 고통스럽고 난처한 사건은 누구의 시각으로 해석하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달라져요. 같은 사건을 보고 기뻐할 수 있고 또한 같은 사건을 보고 낙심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 요셉의 형들이 처한 이 불행해 보이는 사건을 보면서 여러분 기뻐할 수 있습니까? 기뻐할 수 있죠. 왜요? 우리는 결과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것을 알지 못하는 이 요셉의 형들은 현재의 상황을 인간의 시각으로, 육신의 시각으로, 자신의 시각으로 봄으로 말미암아 그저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요셉의 형들은 애굽의 양식을 사러 갔다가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줄을 모르고 요셉 앞에 절을 합니다. 그리고 곡식을 사려고 했는데 오히려 정탐꾼으로 몰려서 진실함을 증명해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시므온이 볼모로 잡힙니다. 그래서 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는 막내 베냐민을 가나안에서부터 데려와야 돼요. 그래야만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설상가상으로 이번에는 도둑으로 몰릴 수 있는 상황이 됐지요. 26절에 보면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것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기에 있는지라. 자루에 돈이 있으면 기뻐해야 되잖아요. 근데 오히려 놀라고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요셉의 형들은 가족들에게 식량을 전달하려고 가나안으로 가던 중에 한 여관에서 유숙하면서 나귀에게 먹을 것을 주려고 한 사람의 곡식 부대를 딱 열었는데 거기에 곡식값이 그대로 들어있는 거예요. 순간 그는 당황하면서 별별 생각이 다 들어왔을 거예요. 내가 곡식값으로 돈을 분명히 줬는데 왜 여기에 그대로 있지? 내가 실수했나? 아니면 그들이 고의로 여기다가 집어넣은 거 아닌가?
어쨌든 형들의 시각으로 볼 때는 굉장히 이것은 큰 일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혼이 나갈 정도로 낙심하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죠. 자, 28절에 보면 그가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놓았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여러분, 이 요셉 형들은요, 이 곤란한 상황 속에서 누구를 떠올려요? 하나님을 떠올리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렇죠? 하나님을 떠올리는 거죠. 난처한 상황, 곤란한 상황, 정말 어떤 위기감을 느낄 때 하나님을 떠올리는 것은 이것은 우리의 소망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면서 하나님이 행하셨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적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 자루 속에 있는 돈은 요셉이 자기 가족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차마 돈을 받을 수도 없고 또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돈을 도로 넣은 거예요. 그들을 도둑으로 몰거나 그들을 감옥에 집어넣어 복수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아는 이 요셉은 가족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미래의 축복을 보여주시는 사인인 거죠. 근데 이 형들은 요셉이 총리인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도 알지 못해요. 오로지 자신들이 지금 과거의 죄 때문에 두려워하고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하나님의 계획은 뭐예요? 형들의 죄를 깨닫게 하셔서 회개케 하려는 것도 있지만은 더 큰 계획을 갖고 계시는 거죠. 그것은 야곱 가족을 애굽으로 이주시켜서 강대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구원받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려는 거예요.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입니다. 그런데 형들은 오직 지금 육신의 시각으로만 현재 상황을 보고 있는 거죠. 지금 현실에 나타난 곤란한 상황을 보고 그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혼이 나가서 어찌할 줄 모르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총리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축복이 무엇인지를 알았더라면 그 곡식 자루 안에 있는 돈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주신 것이고 그래서 감사하고 기뻐했을 거예요. 요셉이 형들의 곡식 부대에 돈을 넣은 것은 앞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면 먹을 것으로 인해 걱정할 것이 없는 풍성한 미래가, 풍성한 삶이 있음을 보여주는 사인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를 알지 못하니 은혜로 주신 물질로 인해서 오히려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우리의 삶에 일어난 사건이나 문제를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에게 생긴 이 문제, 나에게 생긴 이 곤란한 상황, 하나님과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물어봐야 되지요. 그러면 우리는 그 불편한 상황을 뛰어넘어, 불행한 상황을 뛰어넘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요셉의 아버지 야곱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요셉의 형들보다는 좀 나은 시각으로 보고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도 육신의 시각으로만 현실을 바라보고 두려워하고 주저앉아 있어요. 야곱은 한때 하나님을 베델에서 만났어요. 그리고 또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놀라운 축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면서 영적인 감각을 가진 사람으로서 믿음의 선택을 하는 그런 삶을 살아왔어요. 하지만 지금 그는 과거의 요셉을 잃어버리고 그는 영적으로 다운됐어요. 슬픔과 상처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그것이 그의 영적인 눈을 어둡게 만들고 있었다는 거죠. 지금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엄청난 일을 하고 계시는데도 알지 못했다는 거죠. 그가 정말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을 날마다 살았더라면 그는 그 상황 속에서 절망하고 낙심하고 상처와 과거의 그러한 고통을 붙잡고 사는 존재가 아니었을 거예요. 그리고 요셉의 아들들이 와서 그 일어난 사건을 얘기했을 때 야곱은 좀 더 믿음의 반응을 보였을 거예요. 그런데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서 식량을 사가지고 돌아와서 애굽 총리가 요구하는 이야기를 듣고 혼이 나갈 정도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야곱의 아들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33절에 보세요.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요셉 총리를 말하는 거죠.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정탐꾼으로 몰린 요셉의 형들이 무죄로 입증받는 것은 아버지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막내 아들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총리에게 보여줘야 진실함이 증명되는 상황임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야곱은 기도했어야 되죠. 그리고 또 이 아들들이 하는 얘기가 이상해요. 정탐꾸로 몰렸는데 가족들을 걱정해서 곡식들을 주고 돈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집으로 보내요. 아니, 정탐꾸로 몰았으면 그 자리에서 감옥에 집어넣거나 또 하나는 조사해갖고 증명하지 못하면은, 진실을 증명하지 못하면은 징계를 해야 되는데 그냥 온갖 은혜를 다 베풀어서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상한 것은 어떻게 막내 그 베냐민을 데리고 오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요, 그들이 가져왔던 곡식자루를 열어보니까 모든 곡식자루 안에 곡식값을 치루었던 돈이 있었어요. 그것을 보자 야곱은 두려워하면서 아들들을 원망해요. 요셉의 형들은 하나님을 원망했는데 야곱은 아들들을 원망하는 그런 말을 합니다. 자, 36절에 보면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여러분, 우리 믿는 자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은 하나님 손 안에 있어요. 그 생명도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사람이 함부로 하나님의 사람의 생명을 빼앗아갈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 야곱의 반응을 보면서 우리는 공감할 수 있어요. 인간적으로 공감할 수 있어요. 야곱이 뭐라고 말해요? 요셉도 시므온도 없어졌는데 또 빼앗아가는구나. 다 나를 해롭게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이 야곱의 마음은 너무나도 메말라 있고 너무나도 고통 속에 있고 너무나도 지금 인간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서 현재의 상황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지 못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이 야곱의 반응을 보면서 안타까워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 상황의 결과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베냐민을 뺏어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베냐민이 애굽으로 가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베냐민이 애굽으로 가야 요셉을 만날 수 있어요. 그동안 그렇게 그리워하던 요셉, 죽었다고 생각하는 요셉, 하나님이 보호하고 계심을, 하나님이 더 큰 뜻으로 축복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었다는 거죠. 근데 야곱은 어떻게 해요? 그 하나 남은 라헬이 낳은 아들, 막내 아들이라고 하면서 사랑한다는 명목 아래서 붙잡고 있는 거예요. 내놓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것을 보아야 됩니다.
야곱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베냐민을 붙잡고 있는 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계획을 볼 수가 없어요. 베냐민을 내어 놓아야 돼요. 내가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 놓아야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복을 우리는 누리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귀중히 여기는 것이 있을 때, 야, 이것만큼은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로 들어가지 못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확실한 복을 받게 된 것이 무엇이죠? 100세에 낳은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을 때 이삭의 생명도 보존되고 하나님의 더 큰 축복과 언약을 받게 되잖아요. 창세기 22장 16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주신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로 바치러 갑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었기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번제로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창세기 22장 16절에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여러분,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독자 이삭을 100세에 주시고는 또 하나님이 뺏어가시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뺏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더 큰 복을 주시려고 계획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야곱은요, 지금 현실만 바라보고 자신이 집착하는 베냐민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바라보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는 거예요. 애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주저앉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큰 아들 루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것 같이 보입니다. 37절에 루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이 큰아들이 베냐민 데려가야 시므온도 데려올 수 있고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내가 베냐민을 꼭 아버지 손에 데리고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맡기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이 루벤의 말에 하나님의 해결책이 있어요. 맡기소서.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사람의 손에 맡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 손에 맡기는 거예요. 믿음으로 맡기는 거예요. 그러나 야곱은 지금 영적인 상태가 예전 같지 않아요. 아브라함은 나이가 들수록 믿음이 점점 좋아졌는데 야곱은 나이가 들수록 믿음이 형편이 없어지는 걸 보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몸을 못 움직이고 있어요. 38절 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려 됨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베냐민을 내어놓는 길이 생명의 길이고 베냐민을 하나님께 맡기는 선택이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길인 것을 그는 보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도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 믿으면서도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붙잡고 있는 이 베냐민이 있는지를 한번 정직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것만은 내어놓을 수 없다고 집착하는 것. 이것만은 내가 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줄다리기 하고 있는 것. 그런 것들을 내어놓아야 돼요. 그럴 때 우리의 영적인 시각이 열려요. 하나님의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두운 현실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도록 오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같은 사건을 시각에 따라 다르게 해석할 수 있어요. 요셉의 형들과 야곱의 시각으로 볼 수도 있고 요셉의 시각으로, 즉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을 기억하며 말씀을 맺겠습니다. 현재의 상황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는 영적인 눈과 믿음을 주소서. 기도하겠습니다.